자, 246번 가겠습니다. A1은 2예요. A1은 2고, 그러면 A2는 어떻게, A1은 색깔이, 자, A1은 2고, 자, A2는 어떻게 한다고? A1의 제곱 플러스 A, 그러니까 얘의 제곱 플러스 얘, 그러니까 얘 제곱해서 얘를 더하면 4하고 2하고 더하면 6이잖아. 6을 5로 나눈 나머지는 1이지. 그지? 그 다음에 A3는 어떻게 되는 거고, 이 앞에 있는 거 제곱, 이거 제곱하고 얘하고 하면 2가 되고, A4는 그럼 다시 2가 왔으니까 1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지. 그지? 맞습니까? 자, 그래서 얘를 시그마에 n equal 1부터 무한대까지 3의 n의 an을 하게 되면 나열하면 이렇게 되겠지. 3분의 2 플러스 3분의 1, 3의 제곱분의 1 플러스 3의 세제곱분의 2 플러스 3의 4제곱분의 1 플러스 쭉 이런 식으로 가겠지. 자, 그래서 여기는 여기대로 이렇게 가면 되고 얘는 얘대로 이렇게 가면 되겠지. 그쵸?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어떻게 된다고? 1 마이너스 얘는 3분의 1이잖아. 1 마이너스 3의 제곱분의 1이지. 그렇지. 9분의 1이지. 그래서 1 마이너스 9분의 1분의 3분의 2가 되고, 두 번째 거는 일단 여기서 요거는 9분의 1이잖아. 1 마이너스 9분의 1분의 첫째 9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얘를 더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9분의 8, 9분의 8분의 3분의 2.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3, 8이 24, 24분의 24분의 18 이렇게 되니까 3, 6, 18, 아, 6, 3, 18, 6, 4, 24, 4분의 3이고요. 얘는 4분의 3, 얘는 9분의 8, 9분의 8분의 1이니까 8분의 1이 되겠지. 4분의 3하고 8분의 1. 그래서 4분의 3 더하기 8분의 1이 되겠지. 얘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얘 8분의 6이니까 토탈 뭐가 되노? 8분의 7 이와 같이 되겠죠.